水大偏多了，长疮啊，流脓啊，跟着水大 偏多啊。
수대가 지나치게 많으면 종기가 나고 부스럼에 고름이 흐릅니다. 수대가 지나치게 많은 것입니다.
所以病
그래서 병은 아주 많은 병이 있습니다.
很多很多病，有些个医生没办法，有些坏的病医生没办法治疗。
어떤 병은 의사도 방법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병에 걸렸어도 의사도 치료하지 못합니다.
那如果像我伤风感冒流鼻涕，这个 好治， 你不治， 过了7、8天它 也好了。
만약에 우리가 감기가 들어서 콧물이 흐르면 이것은 치료하기 쉽습니다. 치료를 안 해도 7, 8일이면 자연히 낫습니다.
有些 个病不是，
어떤 병은 그렇지 않습니다.
这些病都好治。心呢，
이런 병들이 모두 쉽게 치료가 됩니다. 그러나 마음의 병은, 우리의 일반적인 병들은 바로 외부의 지수화풍의 문제입니다.
我们一般的病是 外头的地水火风，但是我们的心病可就不容易了。
그러나 우리들의 마음의 병은 쉽지 않습니다.
心病还将心来医，这都需 要我们学佛的人啊。
마음의 병은 마음으로 치료해야 합니다.
你看你所患的 病是什么病啊？
우리처럼 불법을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고 있는 병이 무슨 병인지를 보고 바로 그 병에 맞는 약으로 치료해야 합니다.
就用什么药来医？这以 上从1 到160，就是你现在 今生 所遇到的现实生活，是地藏王菩萨在你现实生活中 给你的启示。
이상 1부터 160번까지는 바로 현재 금생에 닥친 현실 생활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장보살께서 여러분의 현실 생활 가운데에 여러분에게 계시를 주시는 것입니다.
你 说的这个告你这160 种，做你生活所有的起心动念乃至身体所受 的，
여러분이 얻고자 하는 해답을 160가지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생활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과 생각으로 일어나는 모든 것들 내지는 몸으로 받게 되는 것들입니다.
从1到160，这是现在。
1부터 160번까지는 바로 현재입니다.
那么要知道过去的 果报，过去的业，
그럼 우리가 과거의 과보와 과거의 업을 알고자 하면
从161开始，
161번부터 시작합니다.
我今生受的，前生 做的。
내가 금생에 받는 것은 전생에 지은 것입니다.
我们看看那现在的人，你就知道他是从哪一道 来的。
현재 사람들을 보면 그가 어느 곳에서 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161呢，是从地狱道来的；
161번째 윤상은 지옥도에서 온 것입니다.
162是从畜生道 来的；163是从恶鬼道来的。
162번째 윤상은 축생도에서 온 것입니다. 163번째는 아귀도에서 온 것입니다.
咱怎么认得到他是从恶鬼 道来的？
우리가 어떻게 그가 아귀도에서 온 줄 알 수 있을까요?
怎么能认识到他从人道来的？
어떻게 그가 인간계에서 온 줄 알 수 있을까요?
从人道来的很少啊。 这三 个数字啊，是地狱 恶鬼畜生，这叫三恶道，
인간계에서 온 사람은 아주 적습니다. 이 세 숫자는 지옥, 아귀, 축생도입니다. 이것을 삼악도라고 합니다.
从三恶道来的。
삼악도에서 온 것입니다.
那164从恶修道来 的，165 从人道来的，
164번째 윤상은 아수라계에서 온 것입니다. 165번째 윤상은 인간계에서 온 것입니다.
166从天道来的。
166번째는 천상계에서 온 것입니다.
从人道，从天道，这是从 善道来的 啊，从善道来的。
인간계, 천상계는 모두 선도에서 온 것입니다.
那个人的人性啊，你看从天道来的，从人道来的，
그 사람의 인성이 천상계, 인간계에서 온 사람은 아주 선량합니다.
他的性格善良得很，极不粗暴，非常 难行。
거칠지 않고 아주 편안하고 차분합니다.
要我如果是167，那从在家道来的；168从出家道来的。
167번째 윤상은 재가불자였다가 온 것입니다. 168번째에는 출가 승려였다가 온 것입니다.
人呢，每个人都有一个人的习气。
사람은 각자마다 개개인의 습기가 있습니다.
习气是什么？就是在身口意之 外的有 种习气。
습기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신구의 이외에 어떤 습기가 있습니다.
你看每个人的生活习惯不同，各有各的习气。
왜냐하면 개개인의 생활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마다 각각의 습기가 있습니다.
这是追查他的习气。
이것은 각자의 습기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你看这一个人非常 善良，从来他很少发脾气，就会发脾气，听人家劝， 人说就制止他了，他就很好了。
한 사람이 유난히 선량한 것을 보면 평소에 거의 성질을 부리지 않습니다. 설사 성질을 부리다가도 사람들이 권하면 듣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면 제지가 됩니다.
有些人 随便 你怎么劝，你不劝还好一点，越劝他越来 劲儿啊，就像助长他一样的。
그럼 그는 아주 좋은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무리 말려도 듣지 않습니다. 안 말리면 오히려 낫습니다. 말릴수록 더 기고만장합니다. 마치 불난 집에 기름 붓는 것 같습니다.
因为 我们自己分别 不出来，说地藏菩萨说这些个， 叫我们去分别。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는 구분을 잘 못합니다. 지장보살께서 이런 것을 설하시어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那你这些要用占察轮的时 候，你要考虑考虑啊。
우리가 점찰윤상을 사용할 때 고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你学过占察经，一看这个人，就是这个人从哪 道来的。
우리가 점찰윤상을 배우면 사람을 한번 보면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 법우들은 천상계 아니면 인간계에서 왔습니다.
我们这个道友当中，不分天道就是人道来的，地 狱道来 的，他不会信佛的。
지옥에서 온 사람은 불교를 믿지 않습니다.
对，畜生道来的愚蠢、无知、粗暴，他 要 干什么？
축생계에서 온 사람은 미련하고 무지하고 거칠고 난폭합니다. 어떤 일을 하려 하면 아무리 권해도 듣지 않습니다.
你劝他，他不 听。你可以看 呢，这个人的个性一看就 知道 哪道来的。
여러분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성격을 보면 어느 세계에서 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不要去详细分析，你可不能跟人说， 呵，你是地狱道 来的，他不跟你打 架才怪。
자세히 분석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에게 당신은 지옥에서 왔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이 멱살 잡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你 观察可 不让你去 说，观察，你为什么要 这样观察 呢？
관찰을 하라는 것이지 가서 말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왜 <clears throat> 관찰을 하라는 것인가 하면 그를 도와주려는 것입니다.
你要帮助他吗？你要行菩萨道 吗？
보살도를 행하고 중생을 제도하기 위함입니다.
你要度众生吗？度众生，你连众 生都不了 解，你 怎么度他呀？
중생을 제도한다고 하면서 중생을 알지 못하면서 어떻게 그들을 제도하겠습니까?
你对每一个人要了解他的 个性，以后你说，他才能信你的。
각자의 개성을 파악하고 있어야 무슨 말을 하면 그가 믿고 받아들입니다.
你看他从天道来，从人道来的，
천상계에서 온 사람과 인간계에서 온 사람이 절대로 다릅니다.
绝对不同。你观察人吧，啊，
사람들을 관찰해 보십시오. 어떤 출가자 스님들은 여러 생 동안 출가하셨던 스님입니다.
说有些人是出家，说生好多生他都是出家的，他那习惯呢，你一看就晓得啊。
그의 습관을 보면 곧 알 수가 있습니다.
你看他那个习惯不同，有的生生世世都出家。
그들은 습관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세세생생 출가한 승려이기 때문입니다.
或有些人第69，他是 供养佛 来的，供养三宝来的，成供养贤圣生来的，
169번째 윤상은 일찍이 부처님을 만나 공양을 한 사람입니다. 삼보님께 공양을 한 사람입니다. 일찍이 현성승께 공양을 한 사람입니다.
从闻甚深法而 来的。
심오한 법을 듣고 온 사람입니다. 이 내용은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这 个都不要解释，这个大 家一 看就知道，知道。
여러분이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但是认识可不容 易了。
그러나 알아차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반드시 서로 인연이 있어야 합니다.
但是你得有因缘，没因缘呢，方以 类聚，物以群分。
인연이 없으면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你看哪一类人，他的朋友都是哪些人，那人的朋友都 是哪些人，不 同的啦。
그 친구들이 다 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그 부류하고는 안 맞습니다.
这叫方以类聚，物以群分呐。
다릅니다. 그것을 유유상종이라 합니다.
他哪一类的，他哪情感情相近，他交的朋友都是那一类的。
비슷한 부류 사람들끼리 감정이 통하기 때문에 그 부류의 사람들과 친구로 사깁니다. 여러분들은 그 강도질하는 도적들과는 가까이 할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因为大家很难得接近那些个抢人的强盗啊，像那个 恶棍。
깡패나 조폭 같은 불한당들, 내가 티베트에 있을 때 시골 동네 갔는데 많은 사람들을 접촉했습니다.
五代拉斯在西 藏的时候，到那个乡间，接触很多人， 或者康区、少数民族 地区，
혹은 캄바 지역에서 소수민족이 사는 지역에서
他那 种性情啊，真正确实不是人。
그 성정 자체가 정말로 사람 같지 않았습니다.
不是人。
우리는 항상 말합니다.
咱们经常说人没得人性，这肯定他 是畜生道 来的，说恶鬼道来的。
사람이 인성이 없으면 그는 분명히 축생도에서 왔거나 아귀도에서 온 것입니다.
我见 着吃饮食， 你看嘛，不像人正常吃饮食，他那 吃饮食，哎，
음식을 먹는 것만 보아도 정상적인 사람이 먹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들이 음식을 먹는 모습을 아마 여러분은 못 보았을 것입니다.
可能大家没见到，有些很多 事情啊，从现象认识本质，你看他现 行 他的一切 行动，就知道他的本质。
어떤 일들은 현상을 통해서 본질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하는 그의 모든 행동을 보면 곧 그의 본질을 알 수가 있습니다.
等你占察经学久 了，你占察轮 学好了，有时候你要占察，有时候长了 你不要占察。
점찰경을 오래도록 배우고 나면, 점찰 윤상을 배우고 나면 어떤 때는 점찰을 해봅니다. 어떤 때는 오랫동안 점찰할 필요가 없습니다.
你拜地藏禅拜久了，拜占察禅拜久了，一 看你心里就明白，不占就 知道。
지장참법을 오래도록 기도하고 보기만 해도 마음으로 알아집니다. 점찰을 하지 않아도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현재 하는 일을 보면
有 些人 现在所做的事儿，你就 断定他 死了到哪儿去。
그가 죽으면 어디로 갈지가 단정이 됩니다. 점찰 윤상을 던져보면 윤상이 알려줍니다.
那你要打打占察轮卦，你就告诉你了。
172번째 윤상은 죽은 후에 지옥에 떨어질 것입니다.
172，舍身入地狱。有些人做的 不是人 事啊，全是 下地狱的事儿。
어떤 이나 하는 짓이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전부 지옥에 떨어질 짓을 합니다.
你说他死了不 下 地狱到哪儿 去啊？
그가 지옥에 안 떨어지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对，
최근에 신문 보도를 보면 한 미국 사람이 17살의 어린아이입니다.
最近看报纸上，一个美国人，小孩子嘛，17岁，把他们全 家父母、祖父母杀了11口，都 不在一个地 方住啊。
부모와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일가족 11명을 죽였습니다. 모두 한 곳에 살고 있질 않았습니다.
他这杀 完了，开 车到那 儿去，把那 儿杀，那儿杀完到开车到那儿，整整 杀了 11个人。
여기서 죽이고 나서 차를 몰고 가서 다른 곳에서 또 죽이고 했습니다. 또 차를 몰고 가서 죽이고 해서 11명이나 죽였습니다.
你说这是人吗？
이런 놈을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他死 了，舍 这个生命不下地狱啊，
그가 죽고 나서 몸을 버리고 명이 닿으면 지옥에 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지옥에 떨어집니다.
绝对下地狱。 173，舍身做畜生；174，舍身做 恶鬼；175，舍身 做阿修罗。
173번째 윤상은 죽은 후에 축생계에 떨어졌습니다. 174번째는 죽은 후에 아귀계에 떨어졌습니다. 175번째는 죽은 후에 아수라에 태어났습니다.
我所遇见 的用 占察轮的，从来 没 这几个 数字。
내가 만난 사람 중에 점찰 윤상을 본 이는 이 몇 가지 숫자가 나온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因为我们凡是用 占察轮的 道友，他这个 三恶道他不会去的了，地狱 恶鬼畜生不会的了。
왜냐하면 점찰 윤상을 쓰는 법우들은 삼악도에는 가지 않습니다. 지옥 아귀 축생의 삼악도에 가지 않습니다.
因为这些人，他一点善都没 有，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조금도 선업이 없기 때문입니다.
纯恶，没有善业，
순전히 악업만 있지 선업이 없습니다. 게다가 입만 열면 욕을 해댑니다.
而且开口就骂人。 你听他有 一句好话吗？
그가 좋은 말 한마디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从 来没有过。
한 번도 없습니다.
不过我们也 接触不到这些人啊。
그러나 우리도 이런 사람들을 접촉할 기회가 없습니다.
所 做的恶太大了，命终之后一定堕三恶道，
지은 악업이 너무 커서 명을 마치면 반드시 삼악도에 떨어집니다.
这 种恶是 没办法的。
이런 악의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176번째 윤상은 죽은 후에 인간으로 태어났습니다.
176，舍己身生人道，舍了 这个报身，另外换一个报身，这都是善 人呐。
이 업보의 몸을 버리고 다른 몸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모두 선한 사람입니다.
177， 舍己身为人王。
177번째는 몸을 버린 후에 인간계 왕으로 태어났습니다.
178，舍 己身升天道。
178번째는 죽은 후에 천상계에 태어났습니다. 179번째는 몸을 버린 후 천상계 왕으로 태어났습니다.
179，舍己 身为天王。